네, 이곳은 안다만 비치 호텔 푸켓 빠통의 수영장입니다. 자, 수영장은 두 구역입니다. 왼쪽은 메인 풀장이고요. 성인들이 이용합니다. 자, 우측은 키즈풀입니다. 좀 크기가 작죠? 깊이가 50cm입니다. 깊이가 50cm니까 유치원생 정도가 놀기 적당하고요. 초등학생부터는 왼쪽 가서 놀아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수영장 옆에는 이와 같이 비치 파라솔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이 풀장의 깊이는 위치에 따라 약간 깊이가 다른데요. 여기는 90cm입니다. 여기는 초등학생들이 놀기 좋고요. 자, 안쪽은 조금 더 깊은 것 같습니다. 자, 1m입니다. 수영장이 조금 깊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안전을 고려해서 깊이를 좀 낮게 한 느낌이 있는데요. 자, 수영장이고요. 수영장은 그냥 와서 1시간 정도 놀기는 적당합니다. 풀사이드 바는 없고요. 자, 왼쪽에 알아서 쓰라고 준비한 비치타월이 보입니다. 자, 비치타월이 위에 보이고 있습니다. 자, 비치타월입니다. 보여? 자, 그리고 여기는 샤워 부스입니다. 샤워하는 곳이고요. 자, 아이들 키즈풀은 위에 나무가 있어 가지고 그늘이 좀 있어서 아이들 놀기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여긴 조금 나무도 없고 그래 가지고 수영 좀 즐기긴 좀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오후 한 5시 이후면 가능하고요. 자, 수영장은 24시간 오픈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밤에도 새벽에도 즐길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이것은 수영장 아래에 위치한 비치 파라솔입니다. 자, 수영장 바로 아래에 있기 때문에 여기서 편하게 쉬면서 식사 또는 음료가 가능합니다. 바로 왼쪽이 레스토랑 겸 바이기 때문에 주문해서 식사와 음료를 즐기면서 또 힘이 남아 돌면 가서 수영을 즐기고 또 힘들면 이곳에 와서 쉬면 될 것 같습니다.